안녕하세요 형님들, 손농부의 맛집 탐방입니다. 오늘은 조금 가성비가 넘치는 곳에 왔는데요. 여기는 대구 두산동에 위치한 서민대포집입니다. 제가 지금 메뉴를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데 가격대를 보시면 굉장히 저렴하죠. 술값도 보시면 소주가 사천오백 원, 맥주 사천 원 이렇게 있는데요. 더 놀라운 거는 자, 생맥 삼백 씨씨 천구백 원, 오백 씨씨 삼천이백 원. 또 닭날개 튀김이 가격이 이렇게 돼 있죠. 자, 오늘 제가 시킨 거는 닭날개 튀김 다섯 개, 계란말이, 그리고 땡초우동입니다. 보여드릴게요. 자, 계란말이 오천 원, 땡초우동 사천 원, 그리고 닭날개 튀김 사천오백 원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형님들, 교촌치킨 콤보랑 똑같아요. 그런데 가격이 얼마다? 이야, 기가 막히죠? 자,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란에 남길 테니까 혹시라도 지나가실 수 있으면 한 번씩 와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이상 손농부의 맛집 탐방이었습니다.